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장경동 목사님이 전광훈 씨하고 어울리면서 어, 갈수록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성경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을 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동행을 하면 해를 받느니라. 전광훈 씨는 미련한 사람이죠. 왜냐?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받을 영광을 본인이 다 받아먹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피조물하고 나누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장경동 목사님이 전광훈 집단 속에 가서 이제 설교라는 걸 해요. 그런데 제가 참, 참 많이 놀랐어요. 야, 이렇게 수준이 저열해질 수 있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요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요나서에 보면은 요나가 탄 배가 풍랑을 만나죠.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 하셨는데, 심판을 선포하라 하셨는데 가기 싫으니까 욥바라는 항구에서 배를 타고 다시스로 주행 나가십니다. 배 밑창에 들어가 잠을 자요. 그 배가 풍랑을 만난 겁니다. 요나 때문에 풍랑이 임한 거죠. 그때 사람들이 막 난리가 벌어진 와중에 요나가 자고 있으니까 선장이 가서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이게 요나서 일 장 육 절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요 대목을 풀어가는 거예요. 뱃사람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요나 때문에, 나 때문에 다 망했는데 자는 자여 어찌 되겠냐, 이러기느냐고. 성경을 다 믿는데 잘 안 믿어지느니 어쩌니 막 이상한 소리를 해요. 자는 자여 어찌 됨이냐 이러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욕을 해요. 제가 영상 뒤에다 붙여놓을 테니까 들어보세요. 차마 인용을 못하겠어요. 저 욕하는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 두 번 욕을 해요. 근데 이게 왜 무식한 소리냐. <laughs> 지금 선장이 풍랑을 만났잖아요. 배가 좀 난파되게 됐잖아요. 이게 요나 때문이라는 걸 몰라요. 모를 텐데 왜 욕을 합니까? 뭐뭐뭐야, 뭐뭐뭐야. 왜 욕을 합니까? 그러면 선장이 요나 때문이라는 걸 어떻게 아느냐? 제비를 뽑아요. 그리고 그게 요나에게 당첨이 됩니다. 그 내용이 요나서 일 장 칠 절입니다. 그러니까 일 장 칠 절에는 요나가 원흉이라는 게 밝혀졌기 때문에 뭐 그때 이제 열이 받아서 욕을 했다. 그러면 이제 틀리지 않은 건데 일 장 육 절에는 요나가 원흉이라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자는 자의 어찌함이냐 이렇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는 거예요. 오류가 없는 거예요. 완전한 거예요. 근데 장경동 목사님이 이 오류가 없는 성경을 오류가 있는 걸로 뒤바꿔 버렸어요.
제가 깝깝한 게 뭔지 아세요? 장경동 목사님이 요나한테 선장이 욕을 했다면서 진짜 욕을 해버리니까 그 욕을 듣고 막 웃고 막 반응 보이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 와중에도 아멘이 나오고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설교 시간에 그런 짓을 하는 전광훈, 아, 장경동 목사님이나 그걸 듣고 좋다고 웃고 떠들어대는 교인들이나, 야, 한국의 밑바닥 완전히 아래로 가라앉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구나. 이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장경동 목사님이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했을까? 그 모이는 사람이 전광훈 집단 광신도들이잖아요. 그들은 전광훈 씨를 높여주면은요, 열광적으로 반응을 해요. 그래서 장경동 목사님도 아부하는 발언을 자주 해요. 그런데 전광훈 씨가 욕을 하잖아요. 이 욕하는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듣잖아요. 이 비판을 만회하기 위해서 이 전광훈 씨가 무슨 짓을 저지르느냐? 예수님을 욕장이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틴 루터를 욕장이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욕을 잘해서 종교개혁이 성공을 했다는 이 망발을 서슴지 않는 거예요. 자, 전광훈 씨가 이렇게 욕을 하면은 청중들이 좋게 반응을 보이는 것이 이미 일상화돼서요. 가스라이팅이 단단히 돼버린 거예요. 이런 것을 잘하는 머리 좋은 장경동 목사님이 같이 욕을 한 도마디 하면은 얼마나 청중들이 열광적으로 반응을 보일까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욕을 한 거죠. 나는 원래 욕을 안 한다고. 뱃사람이 욕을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묘사하는 거라고. 이게 슬그머니 자기가 빠져나갈 구멍 만드는 것도 역시 빠뜨리지 않고 말입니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어, 전광훈 씨는 어차피 오래 못 갑니다. 어, 이제 올해 연말 가기 전에 뭔가 결판이 날 거예요. 하나님이 데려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자리 너무 침범하니까. 또 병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모든 병이 죄 때문에 오지는 않지만 죄 때문에 병이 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병자를 고쳐주고 나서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사복음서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감옥에 가거나. 어, 이월 십오일 날 재판을 받게 되죠. 감옥 갈 상황이 거의 다 됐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그거 말고도 걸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전광훈 세력이 아주 약해지거나 와해되거나 많이 빠져나갔잖아요. 힘이 한없이 약해졌잖아요. 너라티비도 <laughs> 조회수가 폭망입니다. 자, 이 네 가지 경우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랬더니 예전에 조후영 목사님이 막 뭐 죽는다고 했다고 막 난리 난리를 치는데 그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회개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제가 예측을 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어, 발목이 같이 묶이면은요, 한 사람이 물속에 빠질 때 묶인 사람도 같이 고통을 겪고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장경동 목사님이 그렇게 될 상황이라는 거죠. 좀 정신 차리고 회개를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말의 정이 남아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좀 마음에 새겨두고 잘 깨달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합시다. 감히 하나님 자리에 올라서지 맙시다. 영광은 하나님께만 올려드립시다. 그리고 말씀에 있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성경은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는 자요 어찌미뇨. 나는 그게 믿어요. 나는 성경을 백 퍼센트. 근데 잘 안 믿어지려고 그래요. 예나 지금이나 배 타시는 분이 저 때문에 쫄딱 망하고 죽게 생겼는데 자는 자요 어찌미뇨. 과연 이렇게 말을 했을까? 에? 그 현장에 가보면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 다시 얘기합니다. 저는 절대 그런 말 안 합니다. 현장에 있는 상황을 한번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본 겁니다. 야, 이 씨발놈아. 다 죽게 생겼는데 지금 잠이 오냐, 이 개새끼야, 이 씨발놈아. 그러지 않았을까? 자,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의견을 묻습니다. 성경대로 자는 자요 어찌미뇨 그랬을 것 같다.